안녕하세요, 발도장찍는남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합니다. 저번에 여수에서 초릿대가 부러진 제 로드죠. 자, 이놈을 수리하는 과정을 한번 제가 영상으로 찍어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저도 초보지 않습니까? 초릿대 부러진 거 수리하는 것도 처음이에요. 그래서 많이 찾아봤어요. 수리하는 방법. 정말 여러 영상들을 다 봤어요. 그 영상들을 보면서 아, 이거는 내가 할 수 있겠다, 아, 요거는 패스, <laughs> 이런 것도 있었고, 내가 할 수 있겠다는 그런 영상들 위주로 열심히 봐가지고 아주 간단한 초릿대 수리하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준비물 보여드릴게요. 라이터, 그 다음에 본드, 강력 본드입니다. 강력 본드. 그 다음에 칼, 부러진 초릿대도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 초릿대를 라이터로 끝부분을 지져야 되니까 잡아줘야 돼요. top guide 끝부분을 잡아주는 롱 노즈. 그리고 요거 손톱깎이는 칼로 로드 끝부분 이렇게 긁어주려고 했잖아요. 초보자들은 칼로 하면은 그 연필 깎을 때 막 칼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균등하게 이렇게 안 깎이니까 계속 깎잖아요, 막. <laughs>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포로 하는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몰라서 이게 손톱깎이 그 손톱 손질하는 그거 있죠. 혹시 몰라서 사용하게 될 일이 있으면 요걸 한번 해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자, 시작을 해볼까요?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일단 수리 과정 간단합니다. 지금 부러진 초릿대 있죠? 이 top guide랑 이 결합된 부위, 이 부위를 라이터로 지진 다음에 이걸 뺄 거예요. top guide에서. 그리고 나서 요 기존의 로드 끝부분을 갈아준 다음에 그 top guide를 다시 꽂는 거죠. 강력본드를 이용해서. 그러면 오늘의 수리 끝. 아, 간단하다. 자, 과연 제가 말한 대로 순조롭게 작업이 이루어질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중요해요. 이게 라이터로 지져도 안 빠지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라이터로 지졌는데 이게 퐁 하고 안 빠진다. 그러면 촬영 끝. <laughs> 이 연결 부위 있죠? 연결 부위 위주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불로 지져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top guide 쪽은 살살 잡아주고 살살 고정이 될 정도로만. 자, 이 정도 갖고는 택도 없는 것 같네요. 이게 너무 세게 지지면 부서져 버린다네. 부서지면 안 된다고 하네요. 아우, 역시 쉽지 않습니다. 택도 없네요, 아직. 아, 이게 조금 지진다고 해서 바로 되는 게 아니구나. 자, 이렇게 돌려주면서 뭐가 살짝 녹는 것 같은데? 오, 나옵니다. 살짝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죠? 살짝 나오는 것 같아. 한 번만 더 지지면 퐁 하고 빠질 것 같습니다. 오, 뜨거. <laughs> 불로 지지고 바로 하지 마세요. 뜨겁습니다. 아직 택도 없네. 아직 멀었어, 아직 멀어. 여러분, 이게 다른 분들 그 영상을 봤을 때는 조금만 이렇게 하면은 쏙 빠질 것 같이 그렇게 나오던데 이게 아니네요. 자, 흔들립니다. 흔들려. 오, 이거 부러지면 안 되는데. 이 부러지면 촬영 끝입니다. 아, 어렵네. 쉽지 않네요. 안 빠지는데. 이거 지금 빠지는 거 맞아? 요거만 빠지면 <laughs> 금방 할 것 같은데, 아, 이게 쉽지가 않네. 일단 떨어져 나가고. 아, 지금 <laughs> 너덜너덜해졌어. 너덜너덜. 그렇지. 요 정도는 불이 올라와 줘야 요 정도까지 지금 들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까지 많이 이렇게 라이터로 <laughs> 안 지지는데. 빠졌어도 진작에 빠졌어야 되는데. 오, 빠졌다. 오, 여러분 빠졌어요. 아하, 정확하게 빠졌네요. 이게 엄청 길게 들어가 있었구나. 이 위쪽까지 이렇게 지졌어야 됐네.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었어. 여기 한 이 정도까지. 제가 매일 여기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가 안 떨어졌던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 이렇게 지져줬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절반 온 것 같아요. 뺐으니까. 아, top guide 깨끗하게 빠졌습니다. 자, 이 롱 노즈는 이제 옆으로 좀 치워주고, 자, 라이터도 치워주고, 요놈하고 칼 요거 있죠. 자, 이쪽 부위를 이제 갈아줄 거예요. 이 끝부위, 끝부위. 이 top guide가 들어가야 되니까 지금은 택도 없어요. 택도 없어. 택도 없으니까 갈아줘야 돼. 자, 일단 요놈으로 한번 빼볼게요. 손톱 갈게요. 이 끝부분을 갈아지는지. 갈아지긴 하는데 웬만하면 사포로 하세요. <laughs> 갈아지긴 합니다. 오, 이건 손톱깎이는 저는 이거 안 쓰는 거라 이렇게 하는 거지, 손톱 이거 손질하는 거 이거 사용하시는 분들은 손톱깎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중간에 한번 껴보고. 오, 들어가, 들어가. 오, 들어갔어. <laughs> 거의 완성이 지금 됐습니다. 보이시죠? 들어갔어요.
자, 조금만 더 갈아가지고 좀 더 깊숙이 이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돌려주면서 갈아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아직 끝난 건 아닌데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손톱깎이가 갈리긴 하는데 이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사포가 있었으면 금방 갈아졌을 것 같네요. 확실히 사포가 좋네. 자, 초릿대가 어디까지 들어갔냐 한번 볼까요? 오, 오, 거의 다 들어갔어요 이제. 됐어. 나이스. 오, 나쁘지 않네요. 와, 오, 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자, 이제 본드를 사용할 차례입니다. 요놈으로 좀 묻혀서 됐어. 빨리 빨리 빨리. 밑에랑 맞춰야 되겠죠. 자, 밑에랑 또 라인이 또 손상되면 안 되니까 깨끗하게 닦아주고. 자, 여러분 완성했습니다. 보이시죠? 깔끔합니다. 군더더기 없는데요. 와, 이거를 내가 했나 싶은데요. 자, 이번 영상 초릿대가 부러졌을 때 수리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여러분, 초릿대 부러졌을 때 수리하는 거 아주 간단해요. 제일 까다로운 게 이게 라이터로 좀 지진 다음에 빼는 거였는데 처음에만 좀 힘들지 그 요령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몇 번 해보니까 다음에 또 초릿대가 부러졌을 때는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잡소리 그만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저번에 부러뜨렸던 초릿대를 자가수리하는 방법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려 봤습니다. 허접했지만 그래도 저 같은 초보분들이 보시기에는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은 좀 드네요. 저도 완전히 몰랐을 때 이런 영상 하나하나가 큰 도움이 됐었거든요. 자, 그렇게 생각하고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놈은 제가 오늘 한번 써보고 다음 영상에 과연 사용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도장찍는남자였습니다.